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라 자전거길 어, 국토종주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이제 여기서 출발해서 아라뱃길로 가서 어, 국토종주 도장 다 찍고 돌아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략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브롬톤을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어, 대략 한 네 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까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아라 자전거길 국토종주 도장 두 개 찍기 위해서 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십 분이고요. 그래도 날이 조금 밝았네요. 제가 한강구, 뭐 남한강, 북한강, 뭐 한강 주변에 대부분의 저 뭐냐 국토종주 도장은 찍었는데 아라 자전거길은 어, 아직 안 찍었거든요. 물론 정서진에 있는 거기를 못 갔을 뿐이지 그 초입에 있는 곳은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 가긴 하는데, 그냥 정서진 갈 때, 정서진 그 거기 갈 때 찍으려고 일부러 안 찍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브롬톤으로 왔고요. 좀 고민을 했거든요. 이거 그냥 로드로 빨리 후다닥 하고 올까 고민을 했는데, 근데 그러면은 의미가 조금 없을 것 같아서, 왜냐면은 지금까지 국토종주를 브롬톤으로 했고 앞으로도 특별한 거 없으면은 브롬톤으로 할 계획이기 때문에 그냥 브롬톤으로 가는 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싶기도 했고, 그리고 다행스럽게 오늘은 기온이 별로 안 높더라고요. 오전에 오전 뭐 한 아홉 시, 열 시까지도 한 이십육, 칠, 육, 육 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보통 로드로 가면은 제가 한 한 시간에 평균적으로 이십육에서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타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한 세 시간, 그리고 예전 기록을 보면 한 세 시간 한 삼, 사십 분이면은 왕복해서 집에 오는데, 브롬톤은 좀 더 걸리겠죠. 네, 이제 첫 번째 인증센터인 아라 한강 입문인 관문인가? 이제 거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행주대교. 대략 지금까지는 한 십팔 킬로미터 탔고요. 이제 이쪽 길 따라 아라뱃길 가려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한, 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이제 첫 번째 아라 자전거길 첫 번째 인증센터가 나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제가 일주일에 비만 안 오면은 한두 번 이상은 꼭 오는 곳이라 뭐 특별한 건 없고, 이제 오늘은 처음으로 어, 브롬톤 가지고 왔다는 거. 브롬톤 갖고 이까지 와본 적이 없었을 텐데 한 번도. 왜냐면 한강에서는 저는 주로 로드를 타니까. 그래도 매번 왔던 길이지만은 인증센터 도장을 찍는다고 하니까 살짝 설레네요. 이 도장이 주는, 도장 찍는 그, 그 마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계속 했어야 되는데, 아, 이 더위로 잠깐 중단돼서. 이제 첫 번째 인증센터가 저 앞에 보이네. 첫 번째 인증센터가 보입니다. 아라 한강 관문. 아, 제가 맨날 여기 오는데도 정확한 이름을 모르고 있었네. 드디어 첫 번째 아라 자전, 아라 자전거길 첫 번째 인증세당 도장을 찍었습니다. 우와, 도장 찍었고요, 첫 번째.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 아라뱃길로 가는 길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도장 찍고 앞으로 보이는 곳으로 쭉 이거 타고 오면 됩니다. 아라뱃길 북단은 이쪽으로 간다고 하는데 저는 북단으로는 한 번도 안 가봤고, 어, 저는 남단 가는 길로 알려드릴게요. 쭉 타고 가면은 여기서 신호 받고 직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길 따라 쭉 가다 보면은 어, 우측에 경인 터미널이 보입니다. 여기를 어, 컨테이너 부두인데 여기 지나가지고 어떤 자동, 어떤 분들은 이 길 따라 쭉 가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가보니까 거기는 삼 차로가 나와서 살짝 좀 그런 것 같고, 물론 저분도 저쪽으로 가네요. 그럼 저쪽으로 가보죠 뭐. 저는 원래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가서 쭉 가는데 이쪽으로 가도 되거든요. 이쪽으로 가서 쭉 가서 좌회전해서 쭉 가면은 어차피 이 길이 만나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얘가 지난번에 와보니까 오늘 아침이어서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제가 퇴근 시간쯤 돼서 와보니까 여기가 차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 길은 보통 때는 한 번 와보고 그 다음부터는 이 길로 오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대부분 자덕분들이 이쪽으로 가길래 오늘은 영상 찍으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저기 저쪽 깜빡이는 신호등 보이시잖아요. 거기 있는 데가 아라뱃길 초입입니다. 근데 여기가 삼거리라서 그때는 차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위험할, 위험하니까 잘 보고 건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가 없네요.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아라뱃길 아라천이 시작합니다. 이제 아까 그 인증센터에서 아라 서해 관문 인증센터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또 가더라고요. 대략 한 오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가보시죠. 여기가 이제 아라뱃길입니다. 아라 자전거길 보이시죠? 여기가 초입입니다. 아라뱃길 가고 있는데, 어, 여기 포장을 잘 해놨네. 다시 이제 한 이십칠 킬로미터 왔으니까 한 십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평지, 거의 평지 위주고 uphill은 그냥 살짝 나오기 때문에 어렵지 않는 거리인데, 왕복을 하다 보니까 한 거리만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될 뿐이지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길도 찾기도 어렵지 않고. 야, 오늘 안개가 자욱하게 있네요. 야, 안개가 정말 자욱하니 하니까 운치는 있네요. 제가 아라뱃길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오는 것 같은데 올해는 처음 와보네요. 그것도 맨날 로드만 타고 왔는데 처음으로 브롬톤 타고 아라뱃길을 다 와보네요. 이번 국토종주는 특별한 사정 없으면은, 뭐 누구랑 같이 가는 일 없으면은 저는 브롬톤으로 하려고 합니다. 로드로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겠지만은 그래도, 어, 남들이 뭐 물론 브롬톤으로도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보통 자전거에 비교하면은 로드가 더 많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사람들이 덜하는 방법인 브롬톤으로 국토종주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얘가 원래 폭포인데, 얘가 폭포, 얘가 폭포인데 아침에 이른 시간이라 평일이라, 평일이라 그런가? 폭포가 안 떨어지네요. 예, 이제 아라뱃길은 왔고, 으아, 으아, 이제 근데 이게, 아, 이거 자꾸 경로가 벗어났다네. 내가 알기로는 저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한번 가보죠. 아, 이게 카카오맵이 되게 이상해요. 으아. 저 자덕본도 이쪽으로 오는 거 보니까 이쪽이 맞는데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자꾸 지난번에 카카오맵 믿고 갔다가 이상하게 도로로 도로로 해가지고 인도했거든요. 아, 이쪽인가? 아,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죠? 아까 왔던 그 길 따라 쭉 오면은 아마 여기 신호등이 있고, 으아, 어, 예, 이쪽으로 드디어 이제 다 왔다. 거의 다 왔네요. 저기 풍차 보이고, 어, 이쪽으로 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대요. 와, 이제 마지막 오늘의 아라 자전거길 마지막 인증센터, 아라 서해 관문 인증센터. 아까가 아라 한강 관문 인증센터고, 이 풍차는 제주에도 있고 강원도도 있고 이쪽 서쪽에도 있네요. 으, 이, 이, 이 터널 같은 데를 항상 아라뱃길 가는 사람 유튜브들 보면은 여기 통과를 하거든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좋았었는데, 어, 작년에 로드로 한번 와보고 초반에 한 삼, 사월 달인가 와보고 한 번도 안 왔는데 올해 드디어 브롬톤을 가지고 국토종주 목적으로 오네요. 예, 건널 뭐 조심하고.
자전거길, 아, 피니시가 보이네요. 야, 진짜 저 어디야, 부산에서부터 이까지 오는 사람들은 저것 보면 눈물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작하는 분들은 마음이 새로울 것 같고. 드디어 저야 아라, 아라 자전거길 피니시지만은, 아, 진짜 부산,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여기 오면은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와, 오늘은 썰물이네. 여기는 항상 제가 올 때마다 썰물인 것 같아요. 아, 오늘의 목적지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한강 이쪽 위쪽은 다 끝냈습니다. 어디 보자. 됐어. 됐다. 오늘 선거 이쪽은 이제 이렇게까지는 이렇게까지는 완주했네. 이제 이 밑으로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랑.
네, 이제 아라 서해 아라 관문 인증센터 마쳤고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지금 한 사십이 킬로미터 탔고요. 집에 가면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서울 남한강, 북한강 완주했고, 아, 아라 자전거길도 완주했네요. 이제 더위 좀, 좀 꺾이면은 다시 국토종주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국토종주 맛을 유월 달에 알았어요. 춘천 가면서 찍는 맛이 있어 갖고 그 바로 다음 주에 남한강 가고 했는데 이제 더위 때문에 잠깐 멈춰서 지금은 이제 전반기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좀 더위 좀 풀리는 한 구월 정도 돼서 그때부터 당일치기로 가능한 곳부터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도 국토종주 때문에 평일에 그냥 짬내서 타는 것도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 한 일주일에 두세 번 타고요. 주말에는 조금 더 많이 타고 그렇게 연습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집으로 아홉 시 정도 도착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홉 시 정도 도착. 아까 이까지 오는데 한, 한 시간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걸렸으니까 아홉 시 전에는 도착하겠죠. 네, 이제 거의 오늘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한 세 시간 삼십 분 라이딩 했네요. 한 집에 도착하면은 한 팔십 킬로미터 좀 넘을 것 같고 한 네 시간은 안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브롬톤으로 장거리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그런가? 아니면 안 쉬어서 그런가? 보급을 잘못했나? 살짝 피곤했습니다. 살짝.
그래서 아까 어디야, 성산대교 정도 돼서 편의점 가가지고 사이다 하나 먹으니까 괜찮아지네요. 야, 물 비가 많이 오더니 노들섬이 좀 많이 잠겼네. 오늘 또 폭우 내린다는데 잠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다행히 해도 그렇게 많이 안 뜨고 덥지도 않고 해서 라이딩 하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아, 브롬톤으로 이제 국토종주 이제 이쪽은 끝났고 상반기는 끝났고 후반기 때 이제 어, 세제 자전거길 거기를 제일 먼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거기가 이화령 고개라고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게 있어서 한번 거기를 먼저 도전을 해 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